킹콩쇼 정대영입니다. 오늘은 안성 현장 내려가서 유튜브 영상 하나 찍고 토사 이동한 거 확인하고 안성시청 가서 전원주택 칠십 채짜리 입구, 입구 땅 분할돼서 성과도 찾고 토지대장 분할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이고요. 서울로 다시 올라가는데 버스 전용 차선으로 열심히 잘 달리고 있습니다. 평일은 오산부터 반포까지 공칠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전용 차선입니다. 그래서 항상 시간을 금요일은 한 1시간 정도 절약될 수 있고요. 평일은 사십 분 정도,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밀린 차들 보이시죠? 우! 킹콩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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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알람. 전용 버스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차 정말 많이 밀리죠. 오늘은 청주에서 저번에 상담하신 분께서 땅을 하나 올렸어요. 진입로가 팔십 평, 본 부지가 천이백 평, 세 명이 나눠서 사는 걸로. 진입로 부지에서 본 부지까지 하면 육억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억씩 나눠서. 근데 공동투자는, 음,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동투자는 살 때는 의견이 서로가 좋아요. 매매할 때, 서로 공사할 때, 땅을 나눌 때 분쟁이 되기 때문에 한 사람 의견으로 결정을 해서 그 사람이 한 사람이 모든 걸 위임을 해서 결정한다면 뭐 좀 쉬워지겠지만, 그렇게 하더라도 막상 나중에는 분쟁이 생기고 땅 가격에 대해서, 토목공사 비용에 대해서, 매매하는 거에 대해서 의견을 다투게 됩니다. 그래서 공동투자는 권하지 않고요. 또 공동투자했을 경우에 채무자라든지 소유권 관계라든지 지분 분할이라든지 나중에 배수로 문제라든지 문제 얘기가 많이 됩니다. 가능하면 작은 거라도 직접 혼자 개인이 투자하는 걸 권합니다.
뒤에 맹지가 삼십오만 원 정도에 사는데 시세는 길 만들어서 놓고 토목공사하면 한 평당 백삼십만 원 간다고 하더라고요. 토지는 아주 우량하고요. 그 주변에 이제 공장이나 근린생활이나 주택들이 막 혼재되어 있어서 개발되지 않은 토지입니다. 참고로 서비스로 그 주변 뒤에 맹지가 좀 있다고 하는데, 맹지가 있는 경우에는 매입하기 전에 확신이 선다면 맹지 주변 토지 등기부등본을 다 띄어서 지적도에다 인적사항을 넣어서 몇 년도 매입, 가격, 소유자, 주소, 어떤 목적인지를 정확히 판단하는 게 맹지 작업하기가 수월합니다. 실질적으로 가만히 있는 땅을 찾아가서 산다고 하면 되게 의심하세요. 첫 번째, 개발 호재가 있냐? 두 번째, 왜 살려고 하냐? 어. 세 번째, 얼마나 가냐? 그래서 실질적으로 맹지 작업하기는 상당히 힘들지만 알고 접근한다면 상당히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 땅을 싸게 사서 도로를 낸다는 것이 말은 쉽지만 그 도로 부분까지 분할까지 해서 도로로 지정해서 건축을 한다는 자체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제 여기 죽전 신갈인데요. 서서히 뚫립니다. 죽전 정도 지나면 또 막힐 것 같아요. 반대편에 보시면 어, 내려가는 차들도 어, 막히, 많이 막힙니다. 이 버스는 제한 속도가 딱 백 킬로미터예요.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음. 근데 그 과속 안전 장치를 풀고 달리는 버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똑같은 속도를 달리는데 뒤에서 막 추월을 해요. 똑같은 속도인데. 그래서 야, 좀 신기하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유튜브 구독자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중앙고속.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알림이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찍는 눈동자나 영상이나 그런 말들 많이 하세요. 전화해서 어, 실제 사례를 보여달라, 실제 개발해서 그 과정을 올려달라. 네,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추월한 버스들도 밀리죠. 혼자 인생도 마찬가지지만 열심히 혼자 달린다고 다 되지 않습니다. 어느 집안이나 개인이나 다 누구나 고민이 있고요. 힘든 거 있고 어려운 거 있고 다 있습니다. 그게 없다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스트레스, 고민, 걱정, 애로사항이 자동으로 생기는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재미있게 즐겁게 긍정적으로 내 걸 만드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말씀도 하세요. 그런 지치지 않는 열정이 어디서 나오냐? 예, 긍정적이라서 그렇습니다. 긍정적이라서. 어떠한 일이 생겨도 그걸 해결합니다. 왜? 원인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원인이 없는 건 없잖아요. 원인만 알면 뭐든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버스 전용 차로인데 버스가 더 막혀요. 거꾸로. <laughs> 이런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인생이나 삶이나 사업은 그 예측 범위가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막히는 거죠. 버스 전용이나 일반 차로나 똑같이 막힙니다. 일단 뭐 기다릴 수밖에 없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분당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연말 분위기라 저녁 약속들이 계속 생기네요. 맑고 깨끗해. 네, 다들 퇴근길 즐겁게 불금하시고요. 영상은 여기서 접겠습니다. 퇴근길의 킹콩쇼, 토지 전문 개발 유튜버, 토지 상담, 토지 문제 해결하는 전문 유튜버 킹콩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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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